이 뉴스가 나온 게 있어요. 한번 컴퓨터 화면 보여주시겠어요? 인구절벽, 한중일 대만, 우리나라뿐만이 아닙니다. 동아시아 전체가 30년 동안 프랑스 전체 인구만큼 사라질 거다. 인구 줄어서 2050년까지는 6천만 명 넘게 인구 증발할 거고, 그다음에 출산을 꺼리고 독박육아가 부담이 돼서 양육비도 비싸고 주거비 영향으로 이제 이렇게 될 거다. 요게 이제 한국경제, 제가 있었던 몸담았던 <laughs> 곳에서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그러면 이런 것들이 당연히 부동산이라는 건 사람이 사는 곳이잖아요.
음. 네. 네네.
그렇죠?
네.
그럼 이렇게 되는데 부동산 가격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올라갈 수 있을까? 우리나라의 부동산이 결국 그 일본의 장기 불황을 따라가는 것이 아닌가? 인구가 감소되고 또 나라의 경제의 활력도가 떨어지고 성장률이 축소되고 이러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음.
제가 주변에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그거예요.
일본을 따라가냐?
일본을 따라간다. 한국도 특히 이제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KBS 네이버 뉴스에 이제 속보에 올라온 건데 KBS에서 이런 게 있었어요. 서울조차도 13개월 연속 인구가 줄어들고 있고 이번 1분기에는 인구 이동이 8년 만에 최대로 감소하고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이 계속해서 서울에서도 빠져나가고 일본도 도쿄조차 막 공실이 막 많다고.
음.
저희 일본을 자세히는 모릅니다만 저는 일본 레고랜드밖에 안 가봤어요. 애기랑 가느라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마음속 깊은 곳에 의문이 있거든요.
네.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 사실 너무 유치할까 봐 못 물어봤지만 여쭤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음. 이게 어떻게 따지면 정말 불인이들 입장에서는 궁금해할 수 있는 이슈기도 하지만 어떻게 따지면 너무 오래된 이슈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했거든요.
네. 네. 아니 이게 뉴스가 지금 4월 28일, 그다음에 요 뉴스도 이거 5월 11일 오전 5시 오늘 나온 뉴스예요.
오늘이네요.
예. 이런 인천에서도 이건 엊그저께 나온 뉴스인데 5월 7일에 나온 뉴스인데요. 인구 감소 위기 인천시. 그러니까 서울만 그런 게 아니라 인천도 인구 감소 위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뭐 예전에는 뭐 미래 이야기였지만 지금은 진짜 인구 감소가 현재 이야기거든요.
음,
근데 이런 것이 부동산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당연히 부동산 사람 사는 건데.
그쵸.
네.
이거를 정말 근본적인 질문일 순 있긴 한데, 근데 사실 이거는 너무 해묵은 논란이라고 해야 되나?
네네.
사실 이미 부동산을 이전부터 투자를 해오셨었던 분들, 이전부터 부동산 시장에 관심이 있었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일본을 따라간다라는 거는 사실 논리 구조는 되게 깔끔해요.
아, 그래요. 네. 네네. 음. 그죠.
왜냐면 특히 우리나라랑 일본이랑 산업 구조도 비슷하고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일본이 갔었던 발자취를 우리나라가 따라가면서 경제 성장한 것들도 있다 보니까 곧 일본이 이렇게 무너지고 하는 부분들을 봤었을 때 우리나라도 그렇게 될 것이다.
네. 네, 네, 네. 네.
말은 정말 쉽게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거에 관련해서 일단은 달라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전혀 다르고 혹은 거기서 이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들도 있죠.
네.
반면교사로서 배울 수 있는 부분들도 있지만 그렇게 해서 우리가 원하는 집값이 떨어지냐, 거기서 말하는 무너지는 부동산 시장이라는 게 우리가 원하는 지역이 아닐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네. 음. 네. 일본은 집값이 도쿄도 반토막 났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 왜 웃으세요? 아, 진짜예요.
그 부분에 <laughs> 혹시 그 채널인가요?
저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도 봤습니다. 네. 아니에요. 말하지 마세요.
알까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예. 네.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얘기하긴 하겠지만 일단은 달라요.
네. 네, 네.
우리가 접근하는 그 일본 부동산 시장이랑 우리나라랑 같냐라는 거는 이미 한 3년 전이 뭐예요?
음. 네.
거의 한 5년 전부터 맨날 나오는 그냥 시시콜콜한 내용 중 하나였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디부터 얘기해야 될까?
네. 네. 음.
일단은 핵심적으로 다른 부분들이 일단 있거든요.
네.
우리가 말하는 그 일본의 부동산 가격 무너진 게 이제 1985년도에 플라자 합의가 나타나고서 이제 엔화가 절상되면서 이제 다 이게 시장들이 무너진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때 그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핵심적으로만 얘기하면 그러면 우리나라가 일본처럼 된다라는 거를 말하려고 하면 다른 변수들은 다 동일하다고 가정했었을 때 갑자기 원화가 확 절상이 되는 거냐?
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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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일단 그것도 아닌 거고 그게 똑같이 됐었을 때 일본이 또 이제 어떤 걸 했었냐면 이제 규제들을 하기 시작했었죠.
어. 네.
이제 금리가 이제 또 바뀌게 되는 부분들, 대출 규제들도 하게 되면서 유동성들이 이제 무너지다 보니까 이제 기업들이 주식시장도 이제 빠지기 시작하고 부동산 시장도 빠지기 시작하고 그랬었던 부분들이 있는데 이미 우리나라는 사전에 대출 규제들이 들어가 있기 시작한 상태고 지금은 그쵸.
음. 네. 네. 음. 음. 네. 아, 대출이 굉장히 완화적이었나요, 그때?
그때 일본 같은 경우는 LTV 우리가 말할 때 지금 40%도 안 나오고 이조차도 9억 이하가 40%, 15억 초과가면 아예 0 이건데 일본 같은 경우는 LTV 100%, 90% 이렇게도 그냥 대출이 풀로 다 됐었던 시절이었었어요.
어. 네. 40%잖아요. 예, 예, 예. 그쵸. 15억 넘어가면 안 주잖아요. 예, 예. 아, 네. 네.
그러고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대출 규제를 심하게 하는 나라들도 흔치는 않아요.
음.
그런 거를 직접적으로 비교할 수도 없을 뿐더러 이게 설령 똑같이 비교한다 해도 이게 전제 조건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전제 조건.
아, 이게 설령 진짜 일본처럼 부동산 가격이 무너진다라고 얘기하려면 그거예요.
네.
이게 꼭 저는 좀 할 말이 많지만 이제 다 사실이라고 칠게요.
네.
다 일본처럼 무너질 것 같아 라고 전제하면 왜 부동산만 그러냐라는 거죠.
네. 네.
주식은.
어.
아니, 일본이랑 산업구조가 동일하고 똑같이 그런 대변수가 생겨가지고 부동산 시장이 무너질 거라고 본다면 그때 우리가 일본에 잃어버린 10년, 잃어버린 20년 하면서 얘기 나오는 게 맨날 부동산만 얘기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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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니케이 지수 한번 살펴보시면 주식은 더 무너졌죠.
네. 어.
그때 당시에 뭐 많이 어렵지 않아요?
그래요? 네.
그냥 바로 검색하시네요. 네, 좋습니다.
네. 아, 예. 예.
<laughs> 우리가 이게 한 10년도 전 거가 나오나 안 나오나 모르겠네.
그죠? 네. 아, 그쵸. 더 젊게 안 나올 것 같아요.
더 전게 안 나오네.
네. 니케이 225가 아마 여기서 네이버에서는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한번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냥 구글에서 우리가 한번 검색해 보든,
네. 제가 한번 말씀하십시오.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보게 되면 가장 핵심적인 거는 그때 일본이 무너졌을 때 플라자 합의 이후로 부동산만 무너졌냐.
예. 네. 어.
주식은 사실 더 무너졌죠.
네.
우리가 부동산 반토막 얘기할 때 주식은 몇 토막이 될까요?
네.
3분의 1 토막 이런 식으로 무너져 가는데, 사실 우리가 이게 일본 따라서 부동산 무너진다라고 얘기하지, 일본 따라서 주식시장 코스피 고평가다, 이게 코스피 개거품이기 때문에 주식 반토막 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없잖아요.
음. 네. 네. 어.
똑같은, 그렇죠.
일본처럼.
일본과 똑같다라고 계속 얘기하는데 유독 부동산만 얘기하는 거는 애초에 인과관계를 다 떠나서도 그냥 이거는 사실 희망사항 아니냐라는 거죠.
네네. 네. 네. 어.
왜냐면 주식 얘기하면 또 거품 물고 막 아니다라고 말할 사람들 많잖아요. 아, 그거가 뭐 좀 다른 상황들이 있고 왜 부동산만 유독 그렇게 일본을 고집하냐라는 것 자체가 왜 그러면 주식은?
네네.
이런 얘기가 바로 나올 수 있는 거죠.
어.
주식이 먼저 무너지거든요.
네. 아, 그러면 일본 같은 경우는 그 그럼 주식이 무너지든 어쨌거나 주식 우리나라도 주식도 무너질 수 있잖아요.
뭐 그렇게 얘기하면 할 말은 없죠.
그죠, 그죠. 예, 예.
<laughs> 네.
그러면은 일단은 일본식 그 장기 불황에 돌입하지 않는 이유가 부동산 시장에서는 주식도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라는 건 좀 약간 다른 얘기인 것 같은데.
뭐 그거는 논리는 다른 얘기죠.
예. 예.
그냥 그 얘기는 똑같은 변수를 써 얘기를 하면 사실 부동산보다 먼저 무너지는 거는 주식이거든요.
네. 네네. 네. 네네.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왜 부동산만 가지고 그러냐라는 그런 내용이었던 거고, 그게 뭐 그래서 부동산이 안 무너진다라는 당위성은 또 아니잖아요.
네네네. 그죠, 그죠. 아니죠.
그러면 또 이제 그런 얘기는 할 수 있죠.
어떤,
적어도 일본이 부동산 사실 그때 당시 거품 경제가 거품이 빠진 거는 사실이었었잖아요.
네. 네네.
우리나라도 이게 거품이냐 아니냐에 대한 논쟁들은 있을 수는 있어요.
네.
그런데 뭐 그거는 일단 차치한다 하더라도 적어도 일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내용 중 하나가 실제로 일단은 부동산들이 쫙 빠지면서 일본에서 이제 나타난 현상들은 우리가 배울 수 있죠.
네. 네. 그렇죠.
우리가 일본에서 이제 부동산은 투자의 대상으로 안 보기 시작했었단 말도 있고, 그리고 뭐 도쿄도 집값 빠졌다라는 얘기들도 있고, 그러고서 막 이제 부동산 가격대 막 무너져서 막 이제 이제 인구 감소도 나오다 보니까 이제 뭐 다 끝난 거 아니냐.
네네네네. 네. 맞아요. 예. 네. 네. 네.
또 막 우리 특히 우리나라가 일본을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왜냐?
네.
왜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성도 있어요. 왜 항상 언론에서는 일본의 부동산 사례만 얘기할까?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어. 일본, 우리나라가 제일 경쟁 업체들이 산업이 경쟁이 되는 업체들이 일본이 제일 많으니까.
음, 음, 음,
네.
그냥 좀 똑같이 동아시아의 뭐 산업 구조도 동일하고 약간 우리나라보다 항상 뭐 한 5년이든 10년이든 먼저 움직였으니까 일본만 보고 움직인다?
네네. 네네네. 네네네.
딱 그것만으로는 좀 약하지 않아요?
네.
왜 일본만일까?
어.
왜라는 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진짜 우리 선진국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는 국가 중에서 부동산 가격이 무너진 게 일본밖에 없어요.
네네. 네. 전체.
유일무이해요.
네.
우리가 미국이다라고 말은 해도 우리가 말하는 게 우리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2008년도 때
음. 네. 네. 그때 미국은 안 빠졌어요?
빠졌었죠.
네네.
그러니까 전 세계가 사실 그때 빠졌었죠.
네.
그런데 그때도 그때 충격 당시에만 빠졌었던 거지 지금 미국 부동산 가격 같은 경우는 그때보다 더 올랐거든요.
어. 아, 그때 전고점을 회복했다는 거죠?
그렇죠. 회복한 정도가 아니라 지금 과열 현상이에요.
네. 어마어마하게, 예, 예, 네.
왜냐면 돈을 푼 게 사실 우리가 QE3라고도 하잖아요.
네.
Quantitative easing 해가지고 우리가 양적 완화 얘기하는 게 사실 그 출발이 미국이었기 때문에 그 유동성들이 부동산 시장으로 가는 건 거죠.
네. 네네. 네.
근데 결국 미국은 전고점 회복뿐만이 아니라 돌파해서 다 올라가는데 뭐 우리가 뭐 인구 감소니 뭐 이걸 얘기를 하기 전에도 고령화 사회가 먼저잖아요.
네.
인구 감소 전에.
네.
그 고령화 사회로 먼저 진입한 건 유럽이에요.
네.
근데 뭐 독일이니 뭐 프랑스니 영국이니 부동산 가격이 빠졌냐?
음.
안 빠졌거든요.
네.
그런데 유일하게 선진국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경제 규모 중에서 일본만이 빠졌기 때문에 우리나라 언론이 일본을 좋아하는 거예요.
어. 네.
그렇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데, 그러면 우리가 일반화의 오류라는 부분도 표현을 쓸 수 없죠.
아. 음.
일반화가 아니니까.
네네.
일본은 특이 케이스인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본 사례만 적용되는 그 특이한 케이스, 제가 플라자 합의를 길게 얘기를 안 한 것도 하나, 그 자체가 워낙 그 시장적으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내용들이 되게 많아요.
네. 네.
그거는 만약 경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때 당시에 왜 그렇게 됐는지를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런데 그런 특이한 케이스들이 되게 중첩됐었던 상황들을 다 배제한 상태에서
음. 네네. 네네. 음.
일본처럼 된다라는 거는 그냥 내가 원하는 결과값만 가지고서 우리가 사례들을 얘기하고 싶은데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이 떨어진다라는 결론을 내고 싶은데 그에 맞는 먼저 사례, 비교 사례들을 찾으려고 보니까 일본밖에 없단 거죠.
네. 네. 음. 네. 음.
그래서 일본을 많이 얘기하는 거고, 뭐 타마 신도시니 뭐니 뭐 말 많이 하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요.
특히 우리나라 뭐 어디 공중파 다큐멘터리에서도 막 여기 다 무너진다, 막 여기 뭐 다 노인들밖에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도 많은데 우리가 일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점들도 있긴 해요.
예예. 네네. 저도 봤었어요. 네. 네네. 네.
그게 뭐냐? 그래, 뭐 우리가 사실 결론적으로 먼저 얘기하자면 일본 부동산 가격 무너졌다라고 하지만 진짜 도쿄 중심지 이미 다 회복하고서 더 올라간 지도 오래예요.
네. 음.
지금 벌써 꽤 됐어요.
네.
왜냐하면 일본 역시도 유동성이 장난 아니고 우리가 인구 감소다, 타마 신도시다 막 이런 경우 얘기 나오는 것들의 핵심은 인구가 그럼 줄면 어떻게 되느냐?
음. 네.
우리가 이미 선진국들 얘기했잖아요. 뭐 독일이라든지 뭐 영국이라든지 프랑스라든지 이렇게 고령화 사회, 초고령화 사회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되냐면 도심지가 올라가요.
네. 음. 네. 어.
농촌들이 무너지게 되고요.
네.
이거는 우리나라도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좋아요.
그죠. 지방에 아예 그 행정구역 단위가 소멸되는 곳들도 많이 있잖아요.
지방 소멸이라는 표현들도 쓰잖아요.
네네.
핵심은 그거예요. 되게 이 인구 감소에 대한 거는 어떻게 따지면 근본적인 질문일 순 있어요.
네.
우리나라가 뭐 출산율도 막 해가 가면 갈수록 떨어지고 OECD 국가 중에서 제일 최하위란 말이에요.
네.
그 유일하게 1% 이하로 0 몇으로 떨어진 국가거든요.
네.
그게 되다 보니까 이제 미래가 사실 암울한 건 사실이에요.
음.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렇게 초고령화 사회로 우리가 넘어가게 되고 그렇다 하더라도 인구 자체가 감소하진 않아요.
네. 네. 아.
왜냐면 이제 인구 증가의 향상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이런 표현 쓰긴 좀 뭐하지만 그 어르신들이 하루아침에 사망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죠, 그죠, 그죠.
이제 고령화의 비율이 높아진다는 거지 그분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사망해서 순인구가 감소하려면 아직도 20년은 넘게 있어야 돼요.
음. 알겠습니다.